우주가 얼마나 광활한지 그 끝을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도무지 알 수 없는 신비의 세계가 우주입니다. 그런데 그리스 철학에서는 사람을 소우주, 작은 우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갖고 있는 놀라운 신비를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럼 우리 몸만 생각해도 사람이 얼마나 신비로운지 모릅니다. 우리의 뼈도 그렇고 근육도 그렇고 수많은 세포와 호르몬이 알아서 우리를 존재케 합니다. 그런가 하면 그 사람이라는 인격도 얼마나 신비합니까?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놀라운 생명력과 창의성, 그런가 하면 또 파괴성, 잔인함. 참 사람은 우주에 버금가는 신비를 갖고 있는 그야말로 작은 우주, 소우주라 해도 할만합니다. 그런데 이 소우주 부르는 사람만큼이나 신비로운 것을 자연에서 찾는다면 여러분 무엇을 꼽으시겠습니까? 저는 씨앗을 꼽고 싶습니다. 씨앗이 갖고 있는 신비, 그 작은 씨앗 안에 꽃이 들어있고 열매가 들어있습니다. 씨앗이라는 단어 자체가 주는 놀라운 잠재력, 여러분 한번 느껴보신 적 많으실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지금 비유로 계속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혹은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 나라 이렇게 말할 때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죽은 다음에 가는 천국을 말하고 또 하나는 지금 이 땅에서 만나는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십니다. 주께서 비유하시는 하나님 나라 천국 비유는 모두 이 땅에서, 대개는 이 땅에서의 만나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가 2주 전에 씨앗과 땅의 관계 네 가지 땅 비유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씨앗 비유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먼저는 스스로 자라는 씨앗을 비유하셨고 또 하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겨자씨 비유입니다. 오늘 이 두 씨앗 비유를 한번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스스로 자라는 씨앗, 스스로 자라고 있는 씨앗에 대한 말씀, 우리 주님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4장 26절부터 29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하나님 나라는 마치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리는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농부가 씨를 땅에 뿌립니다. 땅에 씨를 뿌린다는 것은 이미 그 씨앗을 믿고 있는 행위고 또 땅을 믿고 있는 행위입니다. 씨앗을 믿고 땅을 믿고 농부는 씨앗을 뿌립니다. 그런데 막상 씨를 뿌리고 나면 당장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당장 가시적인 결과가 없습니다. 분명히 내가 씨를 뿌렸는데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뿌려진 씨가 땅에서 보이지조차 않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지난주 등불 비유에서 잠깐 나눈 바 있던 그 말씀의 연장에 있습니다. 씨는 땅에 심겨져 감추었지만 그것이 끝까지 감추어지지 않고 결국은 나타날 겁니다. 숨겨져 있지만 드러나기 위해 감추인 겁니다. 땅에 뿌려진 씨앗은 이제 땅과 함께 일할 겁니다. 땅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웁니다. 땅과 함께 땅 안에서 스스로 자라기를 시작합니다. 땅에 씨를 뿌린 농부는 대개 그 다음 일을 하기 마련입니다. 물도 주고 거름도 주고 씨와 땅의 생명 활동을 돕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는 농부의 수고가 중점이 아닙니다. 그걸 잘 기억하시고 본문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도리어 씨를 뿌린 후에 농부는 그저 자고 깨기를 반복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씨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이 비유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씨를 뿌린 농부가 씨를 뿌린 직후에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십니까? 기다려야 합니다. 일단 아무 일 하지 말고 기다려야 합니다. 뭔가 해야 하는 시간이기보다는 하지 않아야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농부는 씨앗이 자라는 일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보다 자기가 할 수 없는 일이 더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씨를 뿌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기다리는 겁니다. 그 씨앗이 땅 안에서 스스로 힘으로 생명을 틔우는 것, 싹을 틔우고 그 다음에 새싹이 나오고 줄기를 올리고 열매를 맺는 것, 그걸 기다려야 합니다. 농부는 씨앗을 뿌린 후에 인내의 시간을 통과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실력 있는 요리사는 그 음식물이 맛을 내는 동안 기다릴 줄 압니다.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지 않습니다. 또 그 식재료가 일정 기간 끓여야 한다는 걸 알고 있고 일정 기간 삭혀야 한다는 걸 압니다. 일정 기간 스스로 맛을 낸다는 걸 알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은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릴 줄 압니다. 하나님 나라가 마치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다, 이 말씀. 농부가 하는 일은 그저 자고 깨고 하는 것밖에는 없다라는 이 말씀. 이 의미를 우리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라는 씨앗이 뿌려지기만 하면 이제 스스로 발아하고 스스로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 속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씨앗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사실 농부는 씨앗이 그 땅 속에서 어떤 원리로 자라고 그 어떤 원리로 썩어지고 생명을 내는지 알지 못합니다. 사실 몰라도 됩니다. 그저 묵묵히 그 씨앗에 손을 안 대고 기다리는 것이 그의 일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뛰어난 식물학자도 생물학자도 물리학자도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잎을 내는 과정에 대해 설명할 수는 있지만 왜 그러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리듯이 우리가 물이 100도씨에서 끓는 거는 알지만 왜 100도씨인지 왜 90도가 아닌지는 아무도 설명해내지 못합니다. 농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만 아시는 생명활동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것을 지금 씨앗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아무리 열심히 낸다고 해서 결과가 쑥쑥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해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씨앗을 뿌려고 내가 씨앗을 자라게 하려고 들여다보고 파헤치고 한다고 더 잘 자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씨앗을 조금 내뒀다고 해서 당장 죽는 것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일단 씨앗을 뿌리고 나면 그 다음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물론 우리가 할 일도 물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하는 일이라는 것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비해서 너무나 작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에 비하면 내가 하는 일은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씨를 뿌린 농부가 씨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서 계속 들여다보고 씨가 소식이 없다고 해서 계속 파헤치고 내가 분명히 심었는데 있기는 있는 거야 해서 또 파헤치고 그러면 씨앗이 자랄 수 있을까요? 씨앗이 아무 소식이 없다고 물을 또 붓고 도움도 안 되는 비료를 막 또 붓는다고 해서 잘 자랄까요? 씨앗에게 어서 자라라고 소리친다고 추궁한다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씨앗에게 준다고 씨앗이 자랄까요? 자라지 않습니다. 도리어 씨앗을 망치는 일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씨앗은 스스로 자랍니다. 하나님 나라는 스스로 자랍니다. 농부가 해야 하는 가장 큰 일은 씨앗을 망치지 않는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씨앗이 뿌려지면 스스로 자랍니다. 처음에는 정말 거기 하나님 나라가 있는 거 맞아? 뿌려진 거 맞아? 도무지 가시적으로 나타나지 않으니 씨앗이 있나 싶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 하나님 나라에 대한 신뢰입니다. 씨앗에 대한 신뢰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읽을 때 당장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고, 아니 실제 아무 일이 안 일어나고 정말 내 삶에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 거 맞을까? 내가 분명히 말씀을 이렇게 나누고 전하는데 왜 아무 일이 없지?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씀을 열심히 읽고 흠모하고 하는데 왜 아무 일이 없고 난 똑같지? 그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스스로 기어이 자랍니다. 오늘 본문에 스스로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단어는 아우토마토스라는 헬라어입니다. 여기서 영어 오토매틱, 오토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스스로 자라는 씨앗. 농부는 그 씨와 땅이 하는 일을 이렇게 보다 보면 내가 한 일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겸손한 농부는 모두 씨앗이 한 거라고 밖에는, 씨가 훌륭하다라고 밖에는, 땅이 좋았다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건가요? 그런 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우리의 수고, 사람의 수고가 있습니다. 우리의 수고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그렇게 수고함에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혼신의 힘을 바치는 믿음의 선배들도 그렇게 애써놓고도 종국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구나. 내가 한 것으로는 이런 열매를 맺을 수 없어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 나라는 스스로 자라는구나. 이렇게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스스로 발아하고 스스로 자라고 스스로 열매를 맺습니다. 뿌리고 가꾸고 거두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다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노력은 그냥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아무것도 아닌 일처럼 여겨질 만큼 하나님 나라의 결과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라운 방법으로 기어이 자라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씨를 직접 심은 사람이 아니라면 정말 이곳에 씨가 있는지조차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땅 위에 씨가 있는데 도저히 겉보기엔 차이가 안 납니다. 하나님 나라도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는데 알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심겨진 땅이나 말씀 그렇지 않은 땅이나 심지어는 내 욕망이 심겨진 땅이나 나의 자아가 지금 굳건히 서 있는 땅이나 처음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내가 분명히 씨를 뿌린 것 같은데도 내가 그렇게 애써서 섬기면서 씨를 뿌렸는데도 차이가 없습니다. 뿌린 사람조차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하지만 훗날 기어이 하나님 나라는 자라고 스스로 드러냅니다. 결국 추수 때 그 씨의 정체가 드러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시작됐다면 이제 자고 깨는 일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씨를 뿌리고 걷어본 경험이 없을수록 씨를 뿌린 후에 조바심을 칩니다. 언제 싹이 날지 한숨을 쉬며 땅을 바라보는, 그러면서 잠을 설치며 하루를 보내는 어리석은 농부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땅에 씨앗이 뿌려졌다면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기다리시면 됩니다. 근심과 염려로 땅을 헤집어 씨를 살펴볼 게 아니라 나보다 더한 열심으로 햇빛과 비로 씨를 지금 키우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다리시면 됩니다. 당장 싹이 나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럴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신뢰, 내게 뿌려진 그 씨앗에 대한 신뢰입니다. 주님은 이어서 또 다른 씨앗 비유, 겨자씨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4장 30절부터 32절, 여러분 주보에도 실어놓았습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 만큼 되니라. 예, 겨자씨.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작은 거, 가장 볼품없는 걸 얘기할 때 그들은 겨자씨를 얘기합니다. 우리도 그런 게 있죠. 뭐 쥐꼬리만하다 뭐 이런 표현 쓰듯이 이 사람들은 겨자씨를 씁니다. 그래서 겨자씨 같은 손해, 그러면 아주 작은 손해라는 겁니다. 겨자씨 같은 위협, 전혀 나에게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표현입니다. 겨자씨는 씨앗 중에 가장 그들이 아는 가장 작은 씨. 이거보다 작은 씨앗을 찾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이 겨자씨가 얼마나 작으냐면 씨앗이 35개 정도 되면 1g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겨자씨는 600개 이상이 모여야 1g이 될까 말까 하답니다. 저는 어렸을 때 겨자씨를 본 적은 있거든요. 교회 집사님 보여줘서 아주 깨알보다도 훨씬 작더라고요. 깨알보다 작더라고요. 그렇게 작은 씨입니다. 그런데 그런 작은 씨가 자라면 얼마나 커지는지 그 생명의 힘을 하나님 나라로 비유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겨자는 1년생 풀입니다. 사실 나무가 아닙니다. 1년생 풀인데 1년에는 엄청난 높이로 자라 공중의 새가 깃든답니다.
이 겨자가 얼마나 크냐면 평균 2m까지 자란다고, 2m고 환경이 좋으면 3m 이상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엄청난 생명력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겨자씨에 비유하신 이유, 왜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작고 소박한, 아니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보잘것없고 초라한 곳에서 시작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아기로 오셨습니다. 그것도 아기로 오셔서 말구유에 누이셨습니다. 도대체 이 아이에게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싶은 그런 출생이었습니다. 또 예수님은 나사렛 사람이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냐며 함부로 대하는, 쉽게 생각하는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기를 통해 그 마을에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정말 떡잎부터 다르구나. 정말 엄청난 열매구나. 이 정도 규모는 돼야지. 그렇게 시작되는 하나님 나라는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너무나 작고 초라해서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곳, 다 무시하고 싶은 그곳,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됩니다. 사실 이 겨자씨 비유는, 우리는 이 겨자씨 비유만 거의 아는데 유대인에게는 이 겨자씨 비유를 들으면서 떠오르는 본문이 있습니다. 구약 전통에서 자란 유대인들은 어디서 한번 들어본 이야기입니다. 그 어디서 들어보냐면 에스겔서에 유사한 표현이 나옵니다. 에스겔서 17장 22절과 23절 여러분의 주보에 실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예. 또 본문을, 에스겔서 본문을 보면 겨자씨와 약간 비슷한 게 있습니다. 나무 이야기, 무성한 열매, 그리고 새가 깃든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것은 하나는 겨자, 하나는 백향목입니다. 여러분, 백향목, 레바논의 백향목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 건축자재로는 최고의 목재입니다. 이 백향목이 얼마나 어마어마하냐면 높이는 30에서 40m까지 이르고 둘레가 10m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너무나 대단하고 웅장한 나무 아닙니까?
이스라엘이 바라는 그 나무, 백향목이 그 나무가 산 꼭대기에 심어 놓으시겠다는 겁니다. 산 꼭대기에 있는 어마어마한 나무, 상상만 해도 너무 아름답고 웅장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이 바라보고 기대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백향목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런 백향목 같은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리스도이신 메시아인 예수께서 하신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겨자씨 그 초라함에서 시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백향목을 바라보는 이스라엘에게 작디 작은 씨앗 겨자씨, 하지만 끈질긴 생명력을 가진 그 겨자씨, 그것을 들어 주님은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작고 미약하고 초라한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의 말이 아닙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겨자씨, 이 볼품없는 겨자씨가 심기고 자라는 현장이 그럼 어디일까요? 바로 우리의 일상의 자리입니다. 이 같은 겨자씨 비유가 실린 누가복음 13장은 조금 다르게 말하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18절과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느니라. 예, 이 본문에 보면 겨자씨를 심는데 어디다 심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어디다 심죠? 자기 채소밭입니다. 자기 채소밭. 자신의 일상과 삶, 그냥 그 평범한 자기 집, 자기 채소밭에 겨자씨가 심겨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일상입니다. 백향목은 높은 산꼭대기에 심기지만 겨자씨는 내 삶의 자리, 거기서 시작되고 거기서 완성됩니다. 생각하기에 따라 너무나 평범하고 생각하기에 따라 너무나 초라한 나의 일상, 너무나 반복적이고 어디 내세울 것 없는 것 같은 나의 일상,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대단한 뜻과 엄청난 명분 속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너무나 평범하고 평범에도 못 미치는 비천하고 보잘것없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이걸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디 선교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 신학교 가서 이루겠다는 게 아니라 뭐 대단한 우리가 전도 사업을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 일상에서부터 시작되고 일상에서 완성됩니다. 비록 그 시작이 눈에 잘 안 띄지 않아도 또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모습이 있어도 당장 숨겨져 있는 것 같아도 반드시 드러나고 확장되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자라게 하십니다. 내가 보기에는 막막해 보이고 도대체 내 삶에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 건가 의심스러울 때조차도 하나님이 친히 자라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심겨져서 여러분 마음 안에, 여러분 가정에 심겨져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됐다면, 이제 그 씨앗을 품었다면 이제 아무것도 심지 않은 채 수군거리는 사람들의 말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씨에 대해, 땅에 대해 조바심치며 하는 이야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누군가 여러분에게 너가 믿는 그 하나님 나라를 보여달라고 보채도 정작 보여줄 게 없어서 수치를 당해도 그들의 비아냥거림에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괜히 그들에게 보여주려고 씨앗을 파헤치고 이런 어리석음을 보이시면 안 됩니다. 조금 오해받아도 조금 무시당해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드러납니다. 결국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고 보이게 하십니다. 주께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도, 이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도 너네 그런 일이 있겠지만 전혀 개의치 마라. 보이지 않는다고 낭망하지 마라. 하나님 나라는 원래 그런 거란다. 감추었다 드러나고 숨겨졌다 나타나는 거란다. 그렇게 스스로 자라고 그렇게 작게 시작되는 거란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성해 보이나 허망한 빈 가지를 쫓는 일은 이제 그만하시면 좋겠습니다. 비어있으나 보잘것없으나 아무 희망이 없는 것 같아 보여도 그 작은 씨앗, 그것을 바라보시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할 때 이상하게 고난을 겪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아니면 고난을 겪는 다음에 하나님 나라를 만나게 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우리가 낮아지고 허름해지고 때로는 가난해지고 몸이 아파지고, 사랑하는 여러분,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기 가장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때로는 우리를 그 자리로 데려가시는 겁니다. 그러기 전에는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당장 보여달라고 발 동동 구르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시기도 하고, 우리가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 나라가 너무나 쉽게 우리 안에 쑥 들어오기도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작은 자에게, 작은 일상 속에서 시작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만나는 하나님 나라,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는 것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친히 이루어가시는 나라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믿으시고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말씀을 계속 뿌리면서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해도 자고 깨고 하면서 그 말씀을 사랑하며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어느새 내 삶 속에 나무가 자라있고 내가 거기서 쉼을 누리고 더 나아가 다른 사람에게 쉼을 주는 그런 나의 일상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스스로 자랍니다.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같은 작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고 그 작은 씨앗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보시고 꿈꾸시는 나무교회, 그리고 여러분들 되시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결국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을, 스스로 자람을, 그리고 작디 작은 것으로 시작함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 반복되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우리의 일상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임을 알게 하시고 그 안에서 하나 둘 하나님 나라를 열매를 만나고 쉼을 누리고 다른 이에게도 쉼을 선사하는 우리들, 우리 나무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